해임된 임원이 전문조합관리인으로 선정이 돼서 문제가 됐는데, 기사에 이제 만리2구역 재개발 조합 사례라고 했고 중구청도 관여가 된 사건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법률적인 논점이 있고 어려운 주제인데 이게 맞다는 게 아니라 저의 생각도 한번 드려봐서 어떤 게 더 설득력이 있는지 각자 판단에 맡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조합 관리인이 뭐냐? 조합 임원들이 유고가 생기는데 6개월 이상 이제 공석으로 있거나 아니면 조합 쪽에서 요청이 있는 경우에 시장군수, 구청장이 전문 조합 관리인을 선정을 하면 그 관리인이 조합 임원을 대행해서 조합 사무를 처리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제 문제는 만리2구역에서 장기간 이제 조합장이 공석인 상태에서 중구청이 전문 조합 관리인을 선정을 했는데, 이전에 해임된 임원을 관리인으로 선정하는 바람에 만리2구역 조합원들과 중구청 간에 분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조합원들은 중구청을 상대로 전문 조합 관리인 선정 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를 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봤는데, 이에 대해서 중구청 도시정비과의 입장은 법원은 1심에서 이제 전문조합 관리인 선임이 적법 절차에 따라 진행이 됐기 때문에 문제없다고 판결을 했고, 해임 권한에 대해서는 도시정비법에 전문조합 관리인 해임에 관한 별도 규정이 없기 때문에 인가권자인 구청장이 결정을 해야 할 사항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입장은 전문조합 관리인도 조합 임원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조합 임원의 해임 절차에 따라 해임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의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도시정비법 43조 제1항에서는 조합 임원 또는 전문조합 관리인이 될 수 없는 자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합 임원 또는 전문조합 관리인이라고 돼 있어서 조합 임원과 전문조합 관리인을 별도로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조합 임원의 해임 같은 경우에는 제43조 제4항에서 조합 임원은 제44조 2항에도 불구하고 조합총회에서의 일반 의결정족수를 규정하고 있는 내용인데, 그 일반 정족수보다 더 미달하는 조합원 10분의 1의 이상의 요구로 소집된 총회에서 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 조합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 해임할 수 있다. 조항에 따라 조합 임원은 해임할 수 있는데, 이 조항에 따라서는 전문조합 관리인을 해임할 수는 없을 것 같다. 다만 이제 전문조합 관리인도 조합 임원을 대행한다 했고, 그런 측면에서 조합의 위임을 받은 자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위임 계약은 당사자끼리 언제든지 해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조합에서도 전문조합 관리인을 해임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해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 도시정비법 제43조 제4항에서는 조합 임원을 해임하는 방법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44조 2항은 이제 총회 소집을 할 수 있는 요건을 말하는데, 조합원 5분의 1 이상이 총회 소집 요구를 해야 되는데, 조합원 해임을 위한 총회는 이보다 더 조금 경감해서 43조 제4항에서는 조합원 10분의 1 이상의 요구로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구청장이 전문조합 관리인을 선정을 했는데 조합원들이 이를 인정할 수 없는 입장이라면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첫 번째는 구청장에게 그 선임 처분을 취소해달라는 민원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구청장이 이에 불응하는 경우에는 위임계약을 해지하는 총회 결의를 통해서 전문조합관리인과 체결된 위임계약 자체를 해지하는 해임 결의를 통해서 전문조합관리인을 해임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이 해임 이후에는 다시 이제 조합원들이 뜻을 모아서 조합장이라든가 조합 임원을 다시 선출하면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변호사로서의 의견을 제시해 드리는 바이고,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법원의 판결이 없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절차를 통해서 전문조합 관리인을 해임하고 또 새로운 임원을 선출했을 때 이거의 유효성에 대해서 법원에서 어떻게 볼지는 판단을 좀 받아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조금 어려운 주제로 했는데 다른 조합에서 이런 문제가 잘은 생기지 않을 것 같지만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 조합이나 조합원께서는 저희 법무법인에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해당 사항 어떻게 처리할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부동산 관련 영상을 보시고 싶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법무법인 정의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